자, 지난번 추첨이 끝나고 이번에 또 새로운 추첨이 시작했습니다. 이번 추첨 장비는 이겁니다. 자, 레소녀 탱크 중에 케이트 탱크. M1A1 뭐 clickbait인가 뭐 그거 있잖아. 일단 M1A1 베이스 탱크입니다. 좋다더라고요. 골장비 봅시다. 자, 장비는 이거고요. 장비는 이 장비고, 전래소녀 버전의 케이트 탱크입니다. 요게 추첨되면은 장비랑 20풀미 21, 그 다음에 2500 골든이글 요거 받는 겁니다. 어디서 하냐면 가이진 홈페이지에 디코에 이게 안 보인다는 분들이 있더라고. 요게 뭐 이렇게 접혀 있어서 그러나? 접혀 있는 걸 다 열어야 되는 거 아닌가? 뉴스란에 보면, 뉴스란에 이거 딱 열어보면 giveaway 있거든요. 요 giveaway 클릭하고 딱 들어가서요. 요거 클릭하면 됩니다. 요거. 그러면 딱 된 거예요. 예. 이러면은 신청된 거예요. 그러면은 12월 10일, 12월 10일 날 발표합니다. 앞전에 발표도 했죠. 했고, 요게 이게 당첨자예요. 예, 요게 당첨됐습니다. 골뱅이 위쪽에 요 아이디인가 봐요. 예. 이분이 당첨된 것 같습니다. 그럼 바로 받는 겁니다. 자, 마찬가지로 여기도 당첨되면 밑에 아이디 뜨고요. 당첨 본인한테는 코드가 보일 겁니다. 그럼 코드를 가이진 홈페이지에 넣기만 하면 됩니다. 클릭 한번 하면 되니까요. 와서 클릭 한번 해보세요. 끝.